자, 종교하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콘트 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고인 종목들 철저하게 다 분석을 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분석 영상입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제가 1월에 3만원이 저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정확하게 들어맞았던 었그 종목이죠. 그런데 최근에 다시 떨어진 상황이라서 아마 실망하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앞으로의 흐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먼저 가장 최근의 소식부터 전달드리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홀더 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소식은 아무래도 이더리움 ETF 승인 소식일 텐데요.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고대하고 있는 부분인데, 자, 이 바네크 CEO가 이더리움 현물 ETF가 5월까지는 아마도 가능할 것 같지 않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바네크도요, 이더리움 ETF를 신청한 상황인데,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는 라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굳이 5월까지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그러니까 5월에는 좀 힘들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미 안될 것을 선반영했다고 보고 있고 앞으로 저점을 잘 잡는 것이 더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더리움 재단 국가 기관 조사 중 이러한 내용의 해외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어느 정부가 이더리움 재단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는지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이더리움 재단의 경우 스위스에 기반을 두고 있고 스위스 금융 시장 감독 당국의 관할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여러 암호화폐 회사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로부터 이더리움 재단과의 거래 관련된 모든 문서나 재무 기록을 요구하는 소환장을 받았다고 합니다. 즉, SEC가 이더리움 ETF 승인을 기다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더리움에 대한 조사를 계속해서 강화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결국에는 SEC가 이더리움을 증권 분류로 분류하기 위해서 트집 잡기에 나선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만들고 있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결론적으로 현 시점에서 SEC가 이더리움 ETF를 승인하지 않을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SEC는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든 약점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는 완벽하게 결정된 것은 없는 상황이고요. 어쨌든 5월까지는 지켜봐야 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비트코인 현재 위치 현재 흐름을 봐야 되겠죠. 자, 모든 코인에 영향을 크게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이 박스권을 만들어주는 흐름으로 가고 있죠. 그리고 주봉상 RSI 수치를 보시면 수치상 지금 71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 RSI 지표는 종목의 과열 여부, 고점 파악과 저점 파악할 때도 활용을 하는데, 자, 80이 넘는 경우 과열권에 해당이 됩니다. 자 최고점에서는 93이 나오고요. 이 기간 조정과 하락 조정이 어느 정도 이뤄지면서 과열이 해소가 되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예전에 횡보 기간에서 최대로 빠진 시점 자이 시점이죠. 자이 시점에서는 rsi 수치가 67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조정의 끝이 거의 다 와간다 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모든 상승파동은요, 비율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는데요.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3파죠. 자, 9월의 저점부터 올해 1월 고점까지 상승률이 94%가 나오고요. 상승률이 대략 95%가 정도가 됩니다. 자, 즉, 비트코인 상승 3파와 5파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제는 단순 조정 구간, 나와주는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자, 말 그대로 단순 조정이기 때문에 절대로 겁먹으실 필요가 없겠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같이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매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로 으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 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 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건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 5819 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주봉 차트부터 보면서 이더리움 클래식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지금 바닥 대비해서는 종목이 어느 정도 올라오긴 했지만 자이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크게 봤을 때는 그다지 올라온 상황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고 있죠 전체적인 시장 상황도 안 좋았었고 금리도 굉장히 크게 올리던 그런 시절인데, 자 이때랑 가격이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상황이 다른데도 말이죠. 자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대상승하는 종목의 특징이죠. 이 바닥 구간에서의 거래량, 이 거래량과 매집 정도를 보셔야 되는데, 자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 는 작년에 전반적인 모습을 봐도 계속해서 이 횡보하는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상당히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즉 고래 세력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집이 상당히 잘된 종목이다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매집력에 따라서 종목의 목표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상당히 중요한데, 네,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일본상으로는 RSI 지표상 수치가 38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은 일반적인 수치가 아니죠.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지난 1월, 이 강한 빔이 나와주고 나서 눌렸을 때 가장, 그러니까 저점에서의 위치가 네, 44가 나와줬거든요. 그 전에 크게 하락했던 이 구간. 자, 이 구간 저점에서의 수치도 네, 36 정도가 나와줬었고요. 자, 그러니까 지금의 수치는 정말 저점에서나 나오는 그런 수치라는 것이고요. 자, 중요한 것은 얼마 전까지도 저점을 갱신했는데 계속해서 밑골이 달리는 캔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게 종목이 아래에서 매수세가 들어올 때 계속해서 등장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위치 이제는 정말 충분히 대응할 만한 위치까지 떨어진 상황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현재 보시면 정말 말씀드린 대로 몰라온 것이 별로 없습니다 전부 다 반영이 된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오히려 관심 가지시면서 저점을 잘 공략해야 되는 그런 시기라는 것이고요. 자, 지금 주봉상 볼린저밴드 이 중심선, 여기 검은색 선이죠? 이 검은색 선을 지켜주는 상황이 되고 있죠. 자, 여기를 확실히 지켜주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고요. 혹시라도 파동이 한 차례 더 하락파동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때는 오히려 더 진짜 결호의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도 많이 떨어진 상황이거든요. 자, 어쨌든 결론은요, 현재 조정을 받을 만큼 받을 상황이고, 자, 36,000원 기준으로 5월이 정말 저로의 기회가 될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지난 1월에도 어느 시점에 매수 타점이 되는지 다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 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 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내리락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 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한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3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 꼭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